안녕하세요. 빗앤붓 메이크업 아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오랫동안 유지되는 아이돌 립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헤메코에 대해서 댓글을 많이 봤더니 아이돌들의 유지력 그리고 립이 항상 앵두처럼 촉촉한 립을 연출하는 방법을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, 첫 번째는 저희가 출장을 가기 때문에 항상 그게 유지될 수가 있긴 하거든요. 하지만 또 연예인들이 필요에 의해서는 저희가 출장을 같이 못 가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저희가 또 연출하는 방법이 있어요. 오늘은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낱낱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보통 립이 오랫동안 유지를 되게 하려면 립 프라이머를 첫 번째로 사용을 하거든요. 맥 제품에 이렇게 스틱으로 된 타입의 프라이머인데, 자, 내 입술의 안쪽 외곽 이렇게 가볍게 립밤을 바르듯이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로 립을 조금은 이제 코팅하는 느낌으로 프라이머를 발라준 다음에, 오랫동안 립을 유지를 하려면 디자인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한 톤 말고 여러 컬러, 여러 제형을 섞은 제형 레이어드를 통해서 유지를 시켜줄 거예요. 틴트 타입으로 된 립 틴트거든요. 근데 이 아이는 약간 엠엘비비 컬러이기 때문에 한국인들에게, 여성들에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표현을 해주는 컬러예요. 그래서 이 아이로 베이스 컬러로 사용할 거예요. 첫 번째 베이스 립 컬러예요. 전체적으로 항상 안에서부터 발라야 자연스러워요. 안쪽에 먼저 바른 다음 컬러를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 여분으로 입가, 이 주변을 전체적으로 내 입술보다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만 볼륨을 키워서 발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반대편도 내 입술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는 도톰하게 해야 조금 더 볼유머한 립이 연출이 되고, 또 적당량을 덜어서 자, 윗입술도 항상 안쪽 먼저, 그래서 윗입술도 내 입술보다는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는 도톰하게 발라주세요. 안쪽 먼저 발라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오버립을 살짝 연출을 해줄게요. 자, 일 차로 이렇게 발라놓은 다음에요, 우리가 티슈를 이용해서 한번 찍어주는 거예요. 한번 앙. 치아에 묻을 아이들 먼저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레이어를 해줘요. 그래서 항상 규칙은 안쪽에서 바깥으로 발라주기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같은 계열의 엠엘비비 컬러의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파우더 레이어드를 해주는 거예요. 털어서 자, 내 입술 위에서부터 살짝 또 뒤집어서 레이어드를 해주고 아래 입술도 중간부터 시작을 해서 안쪽에 파우더 제형을 입술에 얹는 거예요. 어, 우리가 요즘에 또 마스크도 많이 쓰잖아요. 그렇게 됐을 때 습기를 덜 줄 수 있어서 습기를 잡아주는 게 이 파우더 제형이거든요. 습하지 않아야 제형이 오래 가겠죠. 자, 이렇게 기본 레이어드를 해주면요. 보세요. 한번 입 다무시고 음. 찍어내면 안 나와요. 거의 안 나오죠. 이렇게 되면 마스크에 묻어도 안 묻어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형 레이어드를 이제 해줬고요. 마지막으로 내가 조금 이제 사용하고 싶은 립을 표현을 할 건데, 이렇게 틴트, 틴트 타입의 립인데요. 포인트 립이 되는 컬러를 이용을 해서 이제 입술 안쪽에 나의 생기를 조금 밝혀줄 수 있는 컬러를 안쪽에만 포인트 있게 넣어주면 전체적으로 안정적이면서 전체적인 생기도 넣어줄 수 있는 레이어드 립 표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컬러를 조금 더 밝히고 싶다면 한 번 더 레이어드를 하시면 되세요. 이렇게 윗입술도 안쪽에 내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만나는 부분부터 생기를 넣어주면요, 굉장히 자연스러운 입술 볼륨감도 얻을 수 있어요. 자, 어때요? 이렇게 해보니까 한번 거울을 보여줄까요? 자, 어때요? 네. <laughs> 되게 안정적이면서 오랫동안 유지되는 립은 제형으로 레이어드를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, 같은 경우에는 말을 굉장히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무너질 수 있는데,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놓으면 오랜 시간 동안 이 컬러와 디자인이 유지가 될 수 있어요. 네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께 간단한 팁이지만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필요한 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거든요. 이 방법으로 립 연출을 해보시면서 조금 더 유지력 있고 더 예뻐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